안녕하세요, We rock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제품은 자, 시커먼 하드 케이스에 Gibson이 적혀있죠. 제가 왜 이거를 이렇게 케이스에 넣냐 하면, 아, Gibson 애들이, 아, 애들은 아니구나, Gibson 형들이 finish가 약하잖아요. 그래서 자, Gibson 판테라 렉스 브라운 시그네처 썬더버드입니다. 네, solid black 말고 ebony black이죠. 블랙으로 돼 있고요. 자, 보시면 전형적인 썬더버드 디자인이죠. 그리고 여기 이제 렉스 적혀 있고, 그러니까 Gibson답게 여기 보면 이런 finish 보면 깔, 깔끔하진 않아요. 이렇게 단차진 거 보면. 그리고 여기 body도 보면 이러한 부분들, 와, 이게 소비자 신품가 삼백구십만 원짜리 finish인데 여기도 보면 좀 아쉬워요. 근데 여러분, Gibson은 뭐 언제 우리가 이런 거 보고 썼습니까? 그냥 Gibson 보고 쓴 거죠. 자, 그리고 뒤에는 Hipshot 오리지널이고 detuner 달려 있습니다. 네, detuner 달려 있고 satin neck이고요. 그리고 여기 또 렉스 브라운을 형상화한 그림, 모자 쓰고 있는, 네. 어떻게 얼핏 보면 원피스에 나오는 인물 같기도 하고 그렇죠. 그리고 여기 배터리 들어가고 배터리 케이스 따로 있고, 네. 여기도 보면 렉스 브라운, 네. gold pickguard, 얘는 썬더버드인데 금세네요. 금세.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소리는 상당히 괜찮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썬더버드에서 좀 더 소리가 선명하고 좀 더 힘이 있습니다. bottom 자체가. 그리고 상태는 이제 이게 이천이십이 년 오월 달에 그 여기 보시면 spec sheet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팔 일. 와, 진짜 저는 이제 그 외국 애들 이런 spec sheet에 사인하거나 그런 거 볼 때마다 느끼는 게, 와, 내가 악필이 아니었구나. 이 친구들 글씨 진짜 못 써요. 그쵸? 제가 외국에 하고 거래하면서 글씨 정말 잘 썼던 분은 스펙터홍이에요. 스펙터홍이 글씨 진짜였어요. 필체가 정말 좋습니다. 보시면 이제 얘기가 좀 딴 데로 샜는데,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팔 일에 이제 그 제작된 녀석이고, 국내에서는 이제 뮤직포스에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이제 판매가 된 거예요. 예, 삼익에서 정식으로 수입해서 된 제품이고, 보시다시피 여기에 그 tool 패키지 tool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증서, 아, 보증서에 악기 닦는 천, 그 다음에 간단한 뭐 스티커도 들어가 있고, 이거는 열쇠, 네, 그리고 깁슨의 양심 있는 얇은 스트랩, 네, 요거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 시에 들어가 있던 건 다 들어가 있고요. 악기 상태도 뭐 검정색이라도 생기는 그런 거 외에 악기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뭐 렉스 브라운의 열렬한 팬이시던가 아니면 나는 검정색 썬더버드 이런 강력한 썬더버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네. 일단은 이거 걸고 들고만 있어도 멋있어요. 네. 그래서 한번 오늘은 깁슨 렉스브라운 시그네처 썬더버드를 한번 소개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